자, 진행할게요. 자, 지금 할 부분은 강의보다도 너네가 암기해야 될 부분이야. 암기해야 될 부분. 됐죠? 암기해야지 어, 점수가 나오는 그 구간이야. 자, 그래서 내가 훑어줄 테니까 한번 잘 듣고, 자, 다 너네가 암기하고 해야 돼. 됐죠? 듣고 바로 문제풀이 다 하는 거야. 요것도 빠진 부분 다 채워 넣어. 알았지? 단어 시험은 진행할 거야, 현장에서. 그리고 문법도 현장에서 진행할 거야. 지금 할 부분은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야. 다시 얘기하지만. 자, 볼게. 자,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줄게요. 자, 어떤 종류의 집을 너, 집에 너는 살고 싶니? What kind of house? 어떤 종류의 집에 너는 살고 싶니? 자, 나는 동굴집에서 살고 싶어. 상대방에게 의향을 물을 때는 넌 어떤 종류의 뭐뭇을 하고 싶니? 어, what kind of blah blah do you want to 동사 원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에 자신의 의향은 I want to 동사 원형으로 답할 수 있다. 됐죠? What kind of, what sort of 어떤 종류의 애완동물을 너는 갖고 싶니? What kind of music 어떤 종류의 음악을 너는 원하니? What kind of drink 어떤 종류의 음료를 너는 어, 원하니? 자, 너 take a rest가 쉬다, 휴식을 취하다 란 뜻이야. 너 쉬고 싶니? I wanna have a dog. 나는 어, 강아지를 갖고 싶어. 나는 classical music, 클래식 음악을 좋아해. I'd like, 나는 오렌지 주스를 원해. 됐죠? 자, 이거 이따가 다 해야 돼. 자, 그 다음. 어디서 나는 남자의 모자를 찾을 수 있을까요? 자, you can find them. 너는 그것들을 찾을 수 있어. 남자 모자를 찾을 수 있어. 일 층에서. 됐죠? 자, 그 다음 봐볼게요. Study more 가보자고. 위치를 묻는 표현들. 어디서 내가 모자를 찾을 수 있나요? 어, where is the bus stop? 자, bus stop이 버스 정류장 어디에 있어요? 위치를 말하는 표현들. 자, you can find them. 넌 그것을 찾을 수 있어. 이 층에서. 자, 뭐뭐 앞에 란 뜻이거든. 도서관 앞에 있어요, 그것은. 자, 이거 해야 돼. 만약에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요거 읽고 해봐. 자, 볼게요.
자, 전주 한옥 게스트하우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음, 저는 어, 이틀 동안 묵을 방을 원해요. 어, what kind of room? 어떤 종류의 방을 너는 원하나요? 자, do you have a room? 방 있나요? Garden view. 가든이 보이는 어, 그런 방을 가지고 있나요? 자, 너는 사랑스런 가든을 정원을 가지고 있어. 너네 호텔, 너네 게스트하우스, 호텔 아니죠? 너네 게스트하우스 진짜 사랑스런 멋진 정원이 가, 정원을 가지고 있어. 맞아요, 우리 그렇죠. 자, 우리 게스트하우스의 모든 방은 garden view예요. 가든이 다 보여요. 하지만 방 안에 침대는 없어요. 자, 얘가 주어야. 그래서 S 붙었잖아. R 써줘야 돼. 여기 is 쓰면 안 돼. 됐죠? 자, 내가 어, 바닥에서 자야 되는 걸까요? 어, 그래야 돼요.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Give it a try. 한번 해볼게요. 자, where can I have break, breakfast? 어, breakfast. 자, 어디서 내가 아침을 먹을 수 있을까요? 자, 자, you can have breakfast in the dining room. 자, 식당에서, 이게 식당이야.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정원, 어, 부엌 옆에 있는, 됐죠? Next to가 뭐뭇의 옆에란 뜻이야. I see, 알겠어요. 자, 너는 나비룸입니다. 나비방입니다. 여기 열쇠 있어요. 고마워요. 됐죠? 자, 어떤 종류의 방 너 원해요? 자, 나는 ocean view, 바다가 보이는 방을 원해요. 오케이. 자, 그 밖에 다른 거 필요한 거 있나요? 어디서 내가 어, 여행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약간의 가이드북이 입구 근처에, 이게 근처에 란 뜻이야. 입구 근처에 몇 권의 가이드북이 있어요. 자, 얘가 주어야. 그래서 are 쓴 거야. S 붙어 있잖아. 됐죠? 자, 볼게요. Hey. 어, 그림 속 이 집을 봐. 큰 신발처럼 생겼어. 그 집. 아주 독특하네, 그거. 그런데 나는 신발에서 살고 싶진 않아. 어떤 종류의 집에 넌 살고 싶은데? 음, I wanna live. 나는 살고 싶어. 비행기 모양의 집에. 가볼게요. 자, excuse me. 실례하지만, 어, 이 몰에 식당이 있나요? 어, 있어요. What kind of food? 어떤 종류의 음식을 너 원해요? 나는 중국 음식 원해요. 어, 멋진 중국 레스토랑이 오 층에 있어요. 자, thank you. 감사해요.
자, 실례합니다. 어, 어디서 내가 여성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너는 여성화를 찾을 수 있어요. 이 층에서. 자, 그것은 엘리베이터 옆에 있죠. Next to가 뭐뭐 옆에. 고마워요. 천만에요. 됐죠? 자, 볼게요. 자, 도와줄까요? 자, 볼게. 자, 나는 어, 시계를 찾고 있어요. 어디서 내가 그 시계를 찾을 수 있을까요? 어, 시계 매장은, 시계는 삼 층에 있다는 거예요. 화장실 옆에. 됐죠? 자, 그 다음 봐볼게. 자, look at this unique house. 이 독특한 집을 한번 봐. 그림 속에 있는. 거꾸로 되어 있어. Upside down이 거꾸로지. 자, 오, it looks interesting. 흥미롭게 보여. 그러나 나는 생각해. It's kind of strange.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해. 어떤 종류의 집에 넌 살고 싶어? 나는 음악을 좋아해. 그래서 나는 피아노 모양의 집에 살고 싶어. 실례합니다. 어디서 내가 여성, 여성 청바지 찾을 수 있을까요? 너는 그 여성 청바지를 찾을 수 있어요. 이 층에서 엘리베이터 옆에. 고마워요. 천만에요. 볼게. 다 부가학습해야 된다. 자, 문법은 현장 강의에서 진행할 거야. 현재 완료. 그쵸? 요런 것들. 자, 볼게요. 자, 잔디 지붕들. Have you ever seen? 자, 너 본 적이 있어? 염소를. 됐죠? 집의 지붕 위에 있는 그런 염소를 본 적 있어? 노르웨이에서 우리는 볼 수 있어. 지붕 위에 있는 동물들을. 노르웨이는 큰 숲을 가지고 있어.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 사람들은 나무로 된 집을 지어 왔다는 거야. 오랫동안. 됐죠? 오랫동안이라는 기간을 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for five years. 됐지? During the vacation. 됐죠? 그 다음 since 뭐 이천십 년 이후로. 이게 기간을 담고 있는 단서인데 그때 현재 완료랑 같이 쓰여. 됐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기간을 담고 있는 오 년 동안이라는 기간, during the vacation 여름방학 동안이라는 기간, 이천십 년 이후 이후라는 그 기간, 현재 완료 쓴다고. Have 과거분사.
자, 근데 yesterday 이런 거 있잖아. yesterday 어제. 이건 점 개념이야. 이건 선 개념이고 점. 그 다음에 ago 몇 년 전에 딱 점 개념이야. in 이천십, 이천십 년이라는 딱 그 전, 점 개념. 그럴 때는 현재 완료 못 써. 무조건 과거, was나 were, 과거 시제 써줘야 돼. 뭔 말인지 알았죠? 자, 볼게요. 자, 튼튼하고 따뜻한 집을 짓기 위해서 자, 그들은 덮는데 지붕을 잔디로. 지붕, 잔디 지붕은 보호한데 그것들을 어디로부터? 긴 추운 겨울과 강한 바람으로부터. Sometimes 때때로 나무와 식물은 자라난데 어디에서? 잔디 지붕에서. 그리고 몇몇의 동물들은 식사를 거기에서 즐긴다는 거야. 원뿔 모양의 지붕들. 자, 지붕은 집의 필수적인 부분이야. 그러나 오래전에 어떤 사람들은 만들었어, 지붕을. 뭐하기 위해서? 오직, 오직 뭐하기 위해서? 자, take down, 치우다, 내리다. 그 지붕을 쉽게 내리고 치우기 위해서 말이야. 됐죠? 수백 년 전에 남부 이탈리아에서 지붕이 없는 집을 가진 사람들이 더 적은 세금을 냈다는 거야. 됐죠? 자, 그들 집에 대한 높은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 사람들은 지었대. 원뿔 모양의 지붕을 돌로 쌓음으로써. 됐죠? Piled up, 쌓아 올리다. 세금 징수원이 왔을 때, 됐죠? 마을로 왔어. 자, 그때 사람들은 뭐 했다는 거야? 지붕을 재빠르게 치웠다는 거야. 내렸다고. 자, 세금 징수원이 떠난 후에 그들은 어, 돌을 다시 쌓아 올렸어. 자, 큰 둥근 지붕들. 자, from the sky, 하늘에서 어, 중국 남부 지역의 하늘에서 너는 볼 수 있다는 거야. 뭐를? 둥근 지붕을. 됐죠? 큰 도넛처럼 보이는 둥근 지붕을 볼 수 있다. 자, 그것들은 지붕인데 큰 둥근 집의, 그러니까 하카족의 큰 둥근 집의 지붕들이다. 됐죠? 자, 그들은 현재 완료 살아왔다. 이와 같은 집에서. 괜찮죠? 수천 년 동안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왔어. 그래서 현재 완료. 됐죠? 뭐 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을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집들은 가진다. 오직 하나의 문을 가지고 있어. 어떠한 창문도 없이 일 층에. 각각의 집은 충분히 크대. 전체 마을, 전체 마을이 들어갈 만큼 충분히 크다.
자, 그것은 보통 사 층이라는 거야. 됐죠? 자, 그것은 종종, 자, 얘가 이제 빈도부사인데 조비디 일반 동사 됐죠? 조비디 일반 동사 앞에 위치되어 있네. 자, 볼게요. 자, 그것은 가진데, 자, 부엌들을, 자, 일 층에 부엌들을 가지고 있고, 어, 이 층에는 창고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거실이나 침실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어디서? 삼 층과 사 층에서. 됐죠? 자, 이제 부가학습해야 돼. 여기 한번 보고서 볼게. 자, fine dust. 미세먼지는 큰 문제였다, 봄에. 자, 우리는 만들었어. 지방을. 아, 지, 무슨 얘기니? 지붕을. 됐죠? 지붕. 지붕을 디자인했어. 작은 정원을 가지고 있는 나무들과 많은 다른 식물들을 가진 작은 정원을 가진 지붕을 디자인했대. 이 정원은 우리에게 신선한 공기를 줄 거래. 자, 세종국립도서관은 한국 세종에 있다는 거지. 자, 그것은 사 층 건물인데 펼쳐진 책처럼 보이는 사 층 건물이래. 자, 그것은 대략 자, <coughs> 자, 사십만 권의 책이 있다는 거야. 일 층과 이 층에. 자, 그리고 맨 꼭대기 층에는 거대한 구내 식당이 있대. 자, 그것은 이천십삼 년에 열었어. 그때 이후로 많은 사람들은, 그때 이후로니까 현재 완료 써줘야 돼. 많은 사람들은 이 독특한 건물에 방문해 왔다. 됐죠? 스페인 그라나다에서 일부 사람들은 동굴집에서 살아왔다는 거야. 오랜 시간 동안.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이라는 선개념, 기간을 담고 있는 단서가 사용되어서 have pp 현재 완료 써줘야지 그냥 lived 쓰면 안 된다. 요거 명심해. 됐죠? 어차피 한번 들어놓고 적용 연습해야 돼. For five years, 오 년 동안. Since 뭐뭐 이후로. 됐죠? 그 다음에 during 뭐뭐 동안에, 요런 기간을 남, 담고 있는 선개념의 표현들이 나오면은 현재 완료 써줘야 된다. 됐죠? 자, 이 장소의 날씨는 여름에는 아주 더워. 그리고 겨울에는 춥다고. 괜찮죠? 자, 동굴집은 지나치게 춥거나 뜨겁지도 않아. 됐죠? 동굴집에서는, 자, 다시. 동굴집에서는 너무 춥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는 거지. 덥지도 않다는 거지. 됐죠? 자, 여기까지 할게. 자, 이제 문법 수업 듣기 전까지 뭐 해야 돼? 지금 이거 다 풀어줘야 돼. 알았지? 괜찮죠? 만점 받자고.